사랑은 나이를 묻지 않는다고들 하죠. 하지만 인생의 황혼기에 찾아온 사랑이 늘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꿈꾸던 결혼식을 앞두고 한 시니어 예비부부가 마주한 예상치 못한 진실과 갈등. 과연 그들은 사랑과 현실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오늘 그 아프고도 진실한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사연으로 듣는 인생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우리 주변의 진솔한 인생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영자 씨는 65세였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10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혼자 사는 일에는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약이라 했지만 외로움은 시간이 갈수록 더 깊어졌습니다. 어느 날 지역복지관 주최의 사진 동호회 모임에서 그를 만났습니다. 김태진 씨. 은퇴 전까지 여행사에서 일했다는 그는 사진에 능했고 유머도 풍부했습니다. 카메라 렌즈 뒤에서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법을 알고 있었죠. 영자 씨는 그의 말투와 미소에서 묘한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두 사람은 모임이 끝난 후에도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처음엔 사진 얘기뿐이었지만 점차 서로의 지난 인생과 상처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태진 씨는 젊은 시절 사업 실패로 가족과 멀어졌지만 말년에는 새로운 시작을 꿈꾼다고 했습니다. 영자 씨는 그 꿈이 자신과 겹친다고 느꼈습니다. 몇 달이 지나면서 두 사람은 거의 매일 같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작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동네 공원을 산책하며 주말이면 근교 여행도 다녔습니다. 어느 날 태진 씨가 조심스럽게 꺼낸 말. 남은 인생을 함께하지 않겠냐는 청혼이었습니다. 영자 씨는 망설였지만 그의 진심 어린 눈빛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결혼 소식을 들은 친구들은 축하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나이 들어서도 사랑을 찾은 건 행운이라고 했죠.
영자 씨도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벅찼습니다. 하얀 드레스를 입고 그의 손을 꼭 잡고 식장에 들어설 날을 상상하면 설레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결혼 준비는 생각보다 분주했습니다. 드레스샵을 예약하고 웨딩 사진 촬영 날짜를 잡았습니다. 태진 씨는 촬영을 직접 준비하겠다며 카메라와 조명까지 챙겼습니다. 둘이 함께 찍은 사진 속엔 웃음이 가득했고 영자 씨는 그 사진들을 볼 때마다 이게 인생의 마지막이자 최고의 순간이 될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 한 달을 앞두고 이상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태진 씨가 갑자기 전화를 자주 받지 않았고 만남에서도 자주 한숨을 쉬었습니다. 처음엔 결혼 준비로 피곤한 줄 알았지만 그의 표정에는 알 수 없는 불안이 스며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영자 씨는 그가 숨기고 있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것은 두 사람의 행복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비밀이었습니다. 결혼식 한 달 전 태진 씨는 점점 예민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영자 씨도 그저 결혼 준비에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러려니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표정과 행동은 점점 달라졌습니다. 전화도 잘 받지 않고 만남 자리에서는 대화도 줄어들었죠. 영자 씨는 걱정이 되었지만 직접 묻기 어려웠습니다. 그저 기다리면서도 가슴 한켠에는 불안이 자리 잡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태진 씨의 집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평소처럼 다정하게 맞이하던 그가 다소 어두운 얼굴로 영자 씨를 맞았습니다. 집 안은 어수선했고 책상 위에는 신문 스크랩과 빚 독촉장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영자 씨는 그제야 그가 무언가 큰 문제를 숨기고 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태진 씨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영자 씨, 사실은 내가 예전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동자에는 후회의 흔적이 가득했습니다. 뭔데요? 영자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태진 씨는 숨을 깊게 들이켰습니다. 사실은 내가 10년 전 사업 실패 이후에 채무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때 여러 사람에게 돈을 빌렸는데 갚지 못해서 결국 사기죄로 처벌받은 적이 있습니다.
영자 씨는 그 말을 듣고 심장이 내려앉는 듯 했습니다. 오래된 상처가 떠오르면서도 그동안 보여준 그의 모습이 모두 거짓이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태진 씨의 눈을 보니 진심으로 반성하는 모습이 보였고 지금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려 노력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왜 지금까지 말하지 않았어요? 영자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태진 씨는 고개를 숙이고 말했습니다. 말하기가 너무 부끄러웠어요. 당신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았고 다시 시작하는 우리에게 그림자가 될까봐 두려웠습니다. 영자 씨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사랑과 실망 사이에서 갈등하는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그가 겪은 고통과 잘못은 이해가 갔지만 이 결혼이 앞으로 순탄치 않을 것 같다는 불안도 커져갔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조심스럽게 확인했습니다. 태진 씨는 영자 씨에게 모든 걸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영자 씨는 그 진심을 받아들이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 무렵 영자 씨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상대는 태진 씨의 옛 지인으로 자신을 소개하며 태진 씨가 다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는 태진 씨가 또다시 빚을 지고 있고 결혼을 이용해 자신의 상황을 숨기려 한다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영자 씨는 혼란스러웠습니다. 태진 씨에게 직접 물었지만 그는 이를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그건 옛날 얘기고 이제 다 끝난 일이에요. 당신과의 미래를 위해 나는 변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점점 커져가는 의심과 불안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영자 씨는 사랑과 현실 사이에서 점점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2주 앞둔 어느 날, 태진 씨가 갑자기 결혼 준비를 중단하자고 했습니다. 이유는 바로 모든 걸 정리하고 완전히 새롭게 시작하자는 뜻이었습니다. 영자 씨는 그 말을 이해하려 애썼지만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두 사람의 마지막 대화는 차갑고도 아픈 말들로 가득했습니다. 난 당신과 함께 미래를 꿈꿨지만 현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네요. 미안해요.
내가 부족해서. 그날 밤 영자 씨는 결혼식을 앞두고 홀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진 속 환한 미소와 현실의 무거운 진실이 교차하며 마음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결혼식이 다가올수록 영자 씨와 태진 씨 사이에 눈에 보이지 않는 균열이 점점 커졌습니다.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약속만이 아닌 각자의 가족과 사회적인 관계가 맞물려 돌아가는 복잡한 일이었습니다. 특히 노년의 재혼인 만큼 주변의 시선과 기대가 두 사람을 더욱 부담스럽게 만들었죠. 태진 씨의 옛 지인으로부터 받은 전화 내용이 마음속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킨 이후 영자 씨는 마음 한편에 늘 불안과 의심을 품게 됐습니다. 그가 아무리 변했다고 해도 과거의 그림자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태진 씨와의 대화에서 점점 표출되기 시작했습니다. 왜 갑자기 결혼 준비를 멈추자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대로 끝낼 수 없잖아요. 영자 씨가 어느 날 저녁 태진 씨에게 물었습니다. 태진 씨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영자 씨, 난 당신과 함께 행복하고 싶어요. 그런데 내 과거가 너무 무겁게 다가오네요. 다시 빚 독촉 전화가 오고 사람들의 시선도 부담스럽고. 그건 우리가 함께 이겨낼 문제예요. 도망칠 이유가 되진 않아요. 영자 씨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태진 씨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나 혼자 해결해야 할 일인 것 같아요. 결혼 준비에 집중할 여유가 없어요. 당신도 고생하지 않게 잠시 멈추자고요. 영자 씨는 그 말에 상처를 받으면서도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그가 겪는 고통과 부담을 조금이나마 공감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태진 씨 개인의 부담만은 아니었습니다. 결혼 소식을 들은 몇몇 친척과 지인들은 두 사람을 걱정하는 듯한 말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이도 있고 남편분 과거도 복잡하다는데 너무 서두르는 것 아니냐. 재혼은 좋은데 신중하게 생각해야 할 문제들이 많다더라. 이런 말들이 영자 씨 귀에 들어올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자신과 주변의 냉정한 시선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태진 씨의 자녀들과의 관계였습니다. 그들은 결혼에 대해 극도로 부정적이었고 재산 문제와 가족 내 분쟁 가능성을 이유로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몇 차례 만남과 대화 시도도 결국 서로의 입장 차이만 확인한 채 끝났습니다. 영자 씨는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과의 미래를 위해 이 모든 벽을 넘고 싶었지만 점점 더 고립된 느낌을 받았습니다. 태진 씨도 그런 상황에서 힘들어했고 두 사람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고 냉랭해졌습니다. 결혼식을 열두고 일어난 작은 불화는 어느새 두 사람의 마음에 깊은 골을 냈고 결국 이 갈등은 결혼식을 앞둔 마지막 순간에 큰 위기로 다가왔습니다. 영자 씨는 어느 날 밤 결혼 준비를 하며 찍은 사진들을 꺼내보았습니다. 행복했던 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갔지만 그 행복은 점점 희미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마음 한켠에서 결혼이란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무거운 현실과 마주해야 하는 싸움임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식을 보름 앞둔 어느 날, 영자 씨는 참을 수 없는 마음의 무게에 휩싸였습니다. 태진 씨와의 대화는 자꾸만 겉도는 말뿐이었고 마음속 불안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그 불안은 결국 그를 직접 행동으로 이끌었습니다. 영자 씨는 태진 씨의 말만 믿고 싶었지만 자신의 감각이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태진 씨의 과거에 대해 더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지인들과 소통하고 옛 사업 관련 서류들을 확인하며 그의 과거를 조금씩 파헤쳤습니다. 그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태진 씨가 몇 년 전 단순한 채무불이행을 넘어 사기 혐의로 조사를 받았고 심지어 법적 처벌까지 받았다는 기록을 발견한 것입니다. 하지만 태진 씨는 자신이 완전히 갚았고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고 주장해왔죠. 그뿐만 아니라 최근에도 태진 씨 명의로 빚 독촉장이 날아오고 있었고 그의 주변에서는 미지급된 채권자들이 아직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영자 씨는 혼란과 분노, 배신감 사이에서 갈팡질팡했습니다. 한편 태진 씨는 영자 씨의 이런 움직임을 눈치채고 매우 곤란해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영자 씨를 사랑했지만 과거의 그림자가 쉽게 떨쳐지지 않는 현실에 짓눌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식들과 주변 사람들의 압박 속에서 점점 무기력해졌습니다. 둘의 대화는 점점 거칠어졌고 감정의 골은 깊어졌습니다.
영자 씨는 태진 씨에게 묻습니다. 왜 솔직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함께할 미래라면 처음부터 진실을 말했어야죠. 태진 씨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그럴 용기가 없었어요. 나를 이해해 줄까 두려웠고 당신까지 잃을까 봐 겁났습니다. 이 대화는 결국 결혼식을 앞둔 두 사람 사이에 깊은 균열을 남겼습니다. 영자 씨는 자신이 사랑했던 사람이 아니라 과거의 그림자와 싸우는 남자를 마주하고 있다는 사실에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날 밤 영자 씨는 거울 앞에서 오래도록 자신을 바라봤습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뭐지? 혼란스러운 마음 속에서 자신에게 묻고 또 물었습니다. 결혼식은 코앞으로 다가왔지만 영자 씨는 결정을 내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랑이 현실을 이기기엔 너무 무거운 짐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결혼식 전날 밤 영자 씨와 태진 씨는 마주 앉아 조용하지만 무거운 대화를 나눴습니다. 외부의 시선과 과거의 그림자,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까지 겹쳐 두 사람의 마음은 점점 멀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영자 씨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태진 씨, 저는 당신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모든 걸 감내하려 했죠. 하지만 이렇게 숨겨진 문제가 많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되니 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태진 씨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영자 씨, 저도 힘들어요. 당신과 함께하려고 노력했지만 과거는 쉽게 사라지지 않더군요. 가족들도 저를 받아주지 않고 저는 계속 예실에 얽매여 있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는 점점 감정적으로 격해졌고 서로의 아픔을 토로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당신이 솔직하지 않았던 게 가장 상처였어요. 솔직하게 말한다고 상황이 나아졌을까요? 오히려 모든 게 끝나 버렸을지도 몰라요. 한동안 침묵이 흐른 후 태진 씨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영자 씨, 나도 당신과의 결혼을 간절히 원했어요. 하지만 이대로 가다가는 서로가 더 상처받을 뿐인 것 같아요. 영자 씨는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결혼을 포기한다는 건 제 인생에서 너무 큰 실패처럼 느껴져요. 그들은 마지막으로 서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우리 이만 멈추는 게 좋겠죠. 그래요. 서로를 위해서라면.
결국 두 사람은 사랑을 지키기 위해 결혼식을 포기하는 쓴 결정을 내렸습니다. 서로의 행복을 위해 때로는 헤어지는 것이 더 나은 선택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영자 씨는 그 밤을 깊은 슬픔과 아쉬움 속에서 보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자신의 마음을 지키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다짐도 함께 했습니다. 결혼식 당일 영자 씨는 떨리는 손으로 결혼식장에 연락을 했습니다. 준비해 놓은 모든 예약과 계약을 취소해야 했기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예약 담당자는 안타까운 목소리로 상황을 이해한다며 위로를 건넸지만 영자 씨의 마음 속엔 씁쓸함이 가득했습니다. 한편 태진 씨 역시 가까운 지인들에게 결혼식이 취소됐다는 소식을 전하며 미안함과 책임감을 토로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가 얼마나 두 사람 사이에 무거운 짐이 되었는지 깊이 반성하며 앞으로 조용히 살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두 사람이 서로에게 품었던 사랑과 기대는 결국 사회적 현실과 개인의 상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반응은 생각보다 따뜻했습니다. 친구들과 가족들은 두 사람의 결정을 존중하며 위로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서로를 위해 용기 있는 선택을 한 거예요. 앞으로의 삶에서 행복 찾길 바래요. 라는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몇몇 이들은 속상함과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태진 씨의 자녀들은 결혼이 무산된 사실에 쾌재를 부르며 오히려 집안의 평화를 지켰다며 안도했습니다. 영자 씨는 이 모든 반응 속에서 혼란스러웠지만 자신이 내린 결정이 잘못되지 않았음을 점차 깨달아갔습니다. 마음 한켠에는 슬픔이 남았지만 앞으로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다짐이 더 커졌습니다. 그날 밤 영자 씨는 오래전 사진첩을 꺼내 들었습니다. 수많은 순간들이 담긴 사진들 속에서 웃음 짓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비록 결혼은 이루지 못했지만 인생의 또 다른 장을 열 준비가 되어 있음을 느꼈습니다. 결혼식 취소 후 영자 씨의 일상은 마치 무너진 성벽처럼 허물어진 듯 했습니다. 사랑했던 사람과의 미래가 한순간에 사라지고 나서야 비로소 자신이 얼마나 큰 상처를 안고 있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친구들은 위로해 주었지만 그 어떤 말도 마음 깊은 곳에 허전함을 메울 수는 없었습니다.
영자 씨는 한동안 집안에 머물며 조용히 시간을 보냈습니다. 가족과의 대화도 줄었고 밖에 나가는 것도 두려웠습니다. 그녀가 느끼는 외로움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무게감이었습니다. 사랑했던 이의 과거가 발목을 잡았다는 사실이 계속 마음을 짓눌렀고 내가 뭘 잘못한 걸까 하는 자기 반성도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 친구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친구는 손에 작은 사진 앨범을 들고 왔습니다. 영자야, 이건 내가 좋아하는 동네 풍경과 우리 함께한 추억들이야. 가끔은 이런 걸 보면서 다시 힘내보자. 친구의 따뜻한 말에 영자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고 주변에 자신을 지지해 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영자 씨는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혼자서도 잘 살 수 있는 강한 마음을 키우기로 결심한 것이죠. 사진 동호회도 다시 나가기 시작했고 작은 여행을 다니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경험을 쌓았습니다. 매일 조금씩 마음의 상처가 아물어 갔습니다. 또한 영자 씨는 자신이 겪은 일을 블로그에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시니어 재혼과 결혼 준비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 사랑과 현실 사이의 갈등, 그리고 파혼의 아픔까지 솔직하게 담아냈습니다. 그녀의 글은 비슷한 상황에 놓인 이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댓글로 공감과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렇게 영자 씨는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며 다시금 삶의 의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아픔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새로운 길을 스스로 개척하기로 마음먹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자 씨는 카메라를 들고 평소 즐겨 가던 공원으로 나갔습니다. 따사로운 햇살 아래 꽃들이 피어있는 산책로를 천천히 걸으며 렌즈 너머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한결 더 밝아졌고 미소가 잔잔히 번졌습니다. 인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야. 그녀는 스스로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카메라 셔터를 눌렀습니다. 그 순간 영자 씨는 진정한 자신의 삶을 다시 시작한 셈이었습니다.
영자 씨가 다시 일상을 찾아가며 마음의 상처를 조금씩 치유해 나가는 동안 그녀의 삶에는 조금씩 변화를 향한 작은 불꽃이 피어났습니다. 비록 결혼이라는 꿈은 아쉽게 무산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배운 것들과 깨달음들은 그녀의 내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죠. 블로그를 통해 자신의 경험을 솔직하게 나누기 시작한 영자 씨는 예상치 못한 반응에 놀랐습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댓글로 공감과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고 그녀의 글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점차 화제가 되었습니다. 비슷한 아픔을 겪은 사람들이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위로를 얻는 공간이 된 것이죠. 이러한 경험은 영자 씨에게 새로운 목표를 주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개인의 치유에 머무르지 않고 더 많은 시니어들이 자신을 사랑하고 당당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해보고 싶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영자 씨는 지역사회 복지관과 협력하여 시니어 재혼과 인생 재설계라는 주제로 소규모 강연과 상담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움과 긴장도 있었지만 모임에 참석한 사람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으며 그녀 자신도 더 큰 힘을 얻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사진동호회 활동도 꾸준히 이어갔습니다. 사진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세상의 아름다움을 다시 발견하는 것은 그녀의 삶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사진 전시회에 참여하며 자신감을 쌓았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게 되었습니다. 어느 봄날 영자 씨는 공원 벤치에 앉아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주변엔 꽃들이 만발했고 따뜻한 햇살이 온몸을 감싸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나의 시작이다. 그때 누군가 다가와 따뜻하게 말을 걸었습니다. 영자 씨, 당신 덕분에 저도 용기를 냈어요. 우리 함께 앞으로 걸어가요. 영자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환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그 미소에는 지난 아픔을 딛고 일어난 강인함과 희망이 가득했습니다. 인생은 때로 뜻하지 않은 시련을 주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란 걸 영자 씨는 온몸으로 체험했습니다. 사랑이 실패로 끝난 것 같지만 그 실패를 통해 진정한 자신을 만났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이제 그녀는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밝은 미래를 향해 힘차게 걸어갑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시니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나의 삶은 아직도 계속된다. 영자 씨는 그렇게 속삭이며 다시 한번 인생의 셔터를 눌렀습니다. 사랑이란 때로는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지만 때로는 깊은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상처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용기를 찾는 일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 속 영자 씨처럼 우리 모두는 상처를 딛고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삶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다시 한번 자신의 인생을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누군가의 마음에 작은 희망이 되길 바라며 이 이야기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